안녕하세요. 시간 속 이야기 진행을 맡고 있는 한별입니다. 지금으로부터 백 년도 더 전 십칠 살의 어린 소녀가 일본의 탄압 속에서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인물은 삼일운동의 상징, 유관순입니다.
한별님, 유관순 열사 이름은 많이 들어봤는데 실제로 어떤 분이었는지 자세히는 잘 몰랐어요.
천구백이 년 충청남도 천안 병천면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유관순은 어릴 적부터 아주 활달하고 씩씩한 아이였어요. 교회에 다니면서 놀기도 하고 공부도 열심히 했죠. 대장 노릇도 자주 했다고 해요.
그 시절에 여학생이 대장이라니 진짜 멋있네요.
그렇죠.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일본의 탄압에 대한 분노가 일찍부터 자리 잡게 돼요. 천구백칠 년 일본군이 의병을 숨겨줬다는 이유로 교회에 불을 지른 걸 직접 보고 어린 유관순은 큰 충격을 받습니다.
그때부터 독립에 대한 생각이 시작된 거군요.
맞아요. 이후 이화학당에 입학해 경성에서 공부하던 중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 일 고종 황제의 죽음을 계기로 전국에서 만세운동이 일어납니다. 유관순도 담을 넘어 친구들과 함께 시위에 참여하게 되죠. 당시 오인의 결사단으로 불렸던 친구들 중에는 서명학, 김복순, 김희자, 국현숙이 있었습니다.
학교 문이 닫혀 있었는데도 담을 넘었다니 진짜 용감했네요.
그 후 유관순은 고향 병천으로 내려가 아우내 장터에서 사월 일 일 무려 삼천 명과 함께 독립 만세를 외쳤습니다. 하지만 그날 그녀의 부모님은 일본 군경의 총칼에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 어린 나이에 부모님을 너무 슬퍼요.
이 사건 이후 유관순은 체포되어 재판을 받게 되어 만 십육 세였던 그녀는 징역 삼 년형을 선고받고 서대문 형무소에 수감됩니다. 그리고 일 년 후 천구백이십 년 삼월 일 일 감옥 안에서도 다시 만세를 외칩니다.
감옥 안에서도요? 어떻게 그런 용기를...
그녀는 독립운동은 끝나지 않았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수감자들이 함께 만세를 외치자 형무소 전체가 진동했다고 합니다. 이 일로 유관순은 고문실로 끌려가 혹독한 고문을 당하게 되고 결국 그해 구월 이십팔 일 열일곱 살의 나이로 숨을 거두게 됩니다.
겨우 열일곱 살이었는데 너무 안타까워요. 시신도 돌려받지 못했다면서요.
맞아요. 시신은 일제에 의해 이태원 공동묘지에 무연고지에 화장되어 합장되었고 현재는 시신 없는 가묘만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속의 유관순은 살아 있습니다. 이름 없는 무덤일지라도 그 외침은 잊히지 않았죠.
그녀의 외침이 없었다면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도 없었겠네요.
나라를 되찾기 위해 감옥에서도 목소리를 멈추지 않았던 유관순, 그 외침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큰 울림을 줍니다.
맞아요. 그 용기 절대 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한별님, 다음에는 어떤 분을 알려주실 건가요?
다음 시간에는 바다 위의 영웅을 만나보려 합니다. 바로 해상왕 장보고인데요.
어, 장보고요? 그 이름은 들어봤는데 솔직히 뭐 하신 분인지 잘 몰라요.
자, 됐네요. 다음 시간에 한번 같이 알아보시죠. 역사를 항해하는 여정, 다음 편도 함께 해주세요. 시간 속 이야기였습니다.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